아, 난 지금 피가 잔뜩 묻어있구나. 아, 그래. 얼굴을 씻으러 화장실로 달려갔다. 설마 모두가 죽었어. 모든 게 사라졌어. 이걸로 끝이야. 그 의식 같은 건 전부 가짜였다고. 하지만 적어도 난 괜찮잖아? 어? 손! 가 아니구나. 젠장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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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! 진정하자. 이건 난 괜찮아. 난 괜찮아. 내가 미친 게 아니야. 난 괜찮아. 왜 이걸 생각 못했지? 난 옥상에 올라갔잖아. 바깥 옥상에. 심지어 고개를 들고 그것도 봐버렸어. 왜 그런 바보짓을 한 거지? 아, 난 왜 그런 짓을 한 거지? 그래, 진정하자. 아직은 나쁘지 않아. 분명히 해결책이 있을 거야. 그러니까 그게 안 돼. 더 나빠지고 있어. 정신 차려, 정신 차려, 정신 차려. 혹시 내가 흥분하면 더 심해지는 건가? 어떻게든 흥분하지 말자. 침착하자. 으아! 눈 감아. 침착하기만 하면 멈출 수 있어. 크게 숨쉬고 열까지 세자. 하나, 둘, 셋. 절대 눈 뜨지 말자. 보면 안 돼. 천천히 숫자 세자. 분명 할 수 있어. 넷, 다섯, 여섯. 그래, 역시 점점 더 심해지고 있어. 아니야, 생각하지 말자. 일곱. 변화가 느려지고 있다. 느껴진다. 효과가 있는 거야. 여덟, 아홉, 여.